벌써 두 시가 됐고요. 어영부영 시간이 후딱 갔어요. 여러분, 공원에 다시 왔고요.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여기가 그랩도 잘 잡히고 시기 좋아가지고 맥도날드 또 왔어요. 이번 여행에 맥도날드를 무려 세 번. 따라라라라라라. 여기 저번에 앉았던 곳. 저는 같은 자리를 좋아한답니다. 왜냐? 처음 왔을 때 마음에 드는 자리를 잡았기 때문이죠. 아휴, 힘듭니다. 지금 거의 벌거벗고 다니는 수준이라. 어, 어, 오늘 upstairs 되네? Upstairs 오케이? 오! 어, 저번에는 upstairs 안 돼가지고 저 테라스에서 먹었거든요? 오늘 더우니까 이 층 갑시다. 에이. 아우, 오. 저 여기서 같이, <laughs> 같이 뻔했어. 낑겼어, 낑겼어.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laughs> 깜짝 놀랐어. 저 여기, 여기 사이에 방금 낑겼어요. Skip 로그인, English, 에리 많거든요. 프로모션 있어가지고 어제 이거 먹었었는데 제가 빅맥은 별로 안 좋아해서 버거로 갈까? 맥치킨? 맥치킨 갑시다. 어, 먹고 싶은 것만 오! 골라볼게요. 이거 하고, 그리고 어제 스낵 별로 맛 없었고요. 여긴 바나나 파이가 있네요. 태국에선가 애플파이 막 찾아다녔던 것 같은데. 치킨 한번 갈까요? Spicy. Spicy. 이게 닭이라고 하더라고요. 두 piece. 두 piece면 되고, 이거고, 제가 감자튀김 별로 안 좋아해서 보통 롯데리아에서도 치즈 스틱을 바꾸고 뭐 그런 편이거든요. 일단 여기 오늘 콜라, 햄버거는 콜라입니다. Medium이면 충분합니다. My order. Pay. 여기서 이걸 짚고, 저 몰라서 이때까지 제가 직접 픽업했거든요. 일삼육. 이렇게 하면 됩니다. Continue. Please 계산하라고 하네요. 카드를 여기서 이렇게 긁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터치식으로 되는 데도 있고요. 이렇게 긁어주는 데도 있고요. Credit card 눌려야 되나 봐요. 어, 됐나 봐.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올라갈게요. 해변 보면서 먹어볼게요.
얘 좀 뜯어먹기 힘들어가지고 뜨겁거든요. 여튼 여기까지 먹었습니다. 짠! 잘 먹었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곧 비가 올 것 같은데 비 오면 큰일 나요. 비가 오면 안 되겠고요. 턱걸이를 하러 가보실게요. 근데 여기 턱걸이 하고 이제 그랩을 잡고 이동해야 되는데 패디를 어디서 해야 될지 고민이네요. 와, 예쁩니다. 저희 피크닉 오신 분들. 어, 뭐가 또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딱 위에 쳐다보고 있다가 떨어지면 대박이겠다. 눈에 꽝 맞는 거 상상해버렸어. 뭐지? 이 새소리 예쁘다. 용용용용용용. 똑같죠? 용용용용용용. 용용용용용. 어쩌다 보니까 삥 돌아와 버렸어. 근데 이제 어디로 가지? 턱걸이를 일단 하고 다음 장소를 think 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휴. 빨리 마사지 받고 싶어요. 휴. 눈이 잘 안 떠지네요. 휴. Have a nice day. <laughs> 턱걸이 하는데 옆에 커플분이 오셔가지고 데이트하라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이제 곧 그랩 기사님이 오실 거예요. 오늘은 수월하게 잡았습니다. 와, 오셨어요. Hello. Thank you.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가 그랩도 잘 잡히지만 마지막으로 city tour 하는 느낌으로 드라이브 하면서 한 번 더 보고 갈게요. 핑크 모스크 가는 날이 날씨가 진짜 좋았나 봐요. 오늘은 하늘이 안 예뻐서 그때만큼의 감흥이 없습니다. 물론 두 번 본 거? 아, 어제까지 하면 한 세 번? 세 번 봤기 때문에. 송중기!
예약했어요. 페디.
We've just booked one at the hotel, but it's a lot cheaper.
중기송. Hello. 페디, 페디.
뭐라고?
페디. 응.
페디 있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중기 이름 코타키나발루.
<laughs> 송중기. 완전 인싸시네.
여기 카톡 한국 계약 할인 있어.
네. 음. 와, 깔끔한데요?
음.
끄끄. 어우, 춥다.
여기 앉았어요.
네. 쾌적합니다. 패밀리 마사지. 여기 샤워도 가능해가지고. 아, 페디.
페디?
응.
Only pedi?
페디큐어.
페디큐어?
어.
페디큐어 예.
Hmm?
페디큐어 only clean. 컬러 없어.
어? 아, no color?
컬러 없어. 예.
No color, just clean.
응? 아, 진짜?
That's why only basic manicure. That's mean only clean, no colors.
아. 그러면은 이- 이거는 뭐예요? 어떡하지? 내, 네일 바꾸고 싶은데 컬러.
컬러.
Oh my god. 어떡하니?
<laughs>
어떡하지? 나 예약, 발 마사지도 예약해놨는데 다른 샵에
발 마사지? 발 마사지 알았어.
예약해가지고. 그럼 잠시만요. 여러분, 페디큐어로 왔는데 패밀리 마사지 페디큐어가 제가 생각했던 그 컬러 change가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송중기님께서 지금 네일샵을 안내해주고 계십니다. 대박이죠? 네일샵 한번 찾아볼게요. 친구 생겼고요. 여기에 가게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안 되면 헬스장으로 계획을 변경해야 되겠습니다. 네, 살짝 미안한데 여기 헬스장 왔던 그 건물이거든요. I can find you. Are you I'm not busy? 완전 착한데요. 같이 네일샵을 찾아주고 계시는 송중기님. 지금 송중기랑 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가시네요.
잠깐만요.
<laughs> 아, 와, 요렇게 여쭤보신. 아니, 나 잘 찾을 수 있는데. 근데 지금 도망갈까요? 나 잘 찾을 수 있는데. 도망갈까? <laughs> 나 혼자 잘 찾을 수 있는데. 음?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오, 구석탱이에. 네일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준기님이 엄청 고생하고 있어서. 어, 여기 있다. 와우. Good, good. 준기님께서 찾아주셨고.
여기. 아, 일로. 괜찮아.
네, thank you.
바이바이.
Good. 공주님, thank you. 짱. Can I pedi? 어, 오케이. 준기님께서. 네, 와, 한국어 잘하십니다. <laughs> 저라면 원래 화이트지만 오늘은 새로운 컬러를 할 거예요. 아마 이 중에서 할 것 같아요. 네일을 이렇게 하고 나왔고요. 아이고, 지금 일 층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건물에 헬스장이 있거든요. 저번에 갔던 곳. 헬스장 한 시간 하겠습니다. 지금 일 층 다시 내려온 이유는 여기 근처에서 엘리베이터 탄 것 같은데,
어,
아, 뭐지? 엘리베이터부터 찾아볼게요. 저번에 여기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탔어야 되는데 잘못 가서 삥 돌아가지고 막 주차장 넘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운동 끝나고 나올 때 엘리베이터 하니까 여기에 내렸던 기억이 살짝 나가지고 일로 왔거든요. 오늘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확인하니까 이 건물 맞고 팔 층 가고 있어요. 네일 받을 때도 너무 추워가지고 약은 주지 말걸. 약은 먹을걸.
어,
지금 엘베에서 저랑 현지인 두 분 계시거든요. 근데 시끄러워가지고 저도 떠들려고 켰어요.
좀 멜로?
그래서 같이 시끄러운 배틀 뜨고 있어요. 내렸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이제 팔 층 헬스장 가볼게요. 와, 오늘 리스트에 있던 거 거의 다 했어요. Perfect day. 지금 보이죠? 바로 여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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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입니다. Hello. 아, one day.
Yeah, twelve ringgit.
Two day. Terima kasih. 어? 와, 이거 단백질 음료인가? Protein? Protein?
Yeah, protein.
아, <laughs> Protein 싫은데. 오, 와. 어, 저기서 drink? Exercise drink 오케이? 와, 하나 먹어야겠어요. 뭐 먹지? Recommend please.
Uh, peanut butter.
Delicious. What delicious?
The peanut butter shake.
Peanut?
Yeah.
Peanut butter? 어. 아씨, 근데 protein이고 not protein. Fruit juice. Apple? Apple 오케이? 오케이. Apple one. 와, 맛있겠다. 혹시 카드도 되는 거야? 이따 망고 사 먹으려고 아껴놓은 건데. 망고를 못 먹겠네. No small money?
I will return you the money later. Is that okay?
응, 오케이, 오케이.
Okay.
아이고. <laughs> 아이고. Thank you. 저번에는 밤에 와서 몰랐는데, 와, 낮에 오니까 또 분위기 이렇습니다. 와, 어, 같은 헬스장인데 완전 다른 분위기예요. 오, 너무 잘 왔는데요? 운동할 맛 난다. 따라라라라. 또 이렇게 네일도 했고 헬스장도 왔고 이제 마사지 예약 시간까지 한 두 시간 남아가지고 탈의실 겸 화장실 겸 샤워 시설이 있는 곳이고요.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샤워 시설. 이게 뜨거운 물 잘 나오는지 좀 궁금했는데 이따 테스트 해봐야지. 샤워 공간 이렇게 두 곳 있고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옷 갈아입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옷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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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여기 수압도 나쁘지 않고 뜨거운 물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걸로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샴푸랑 샤워젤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가방 안에 제 거 준비해 왔거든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땀을 아예 안 흘려가지고 계속 추웠거든요. 모스크에서도 생각보다 괜찮았어서 마사지 샵을 샤워 시설 가능한 곳으로 예약하긴 했는데 굳이 샤워를 안 해도 될 필입니다. 와, 너무 좋고요. 저 혼자 전세 냈어요. 운동 시작해볼게요. 아, 왔다야. 잔돈까지 퍼펙트. 사과 주스, 애플 주스. 그냥 사과를 통째로 간 느낌. 사과, 사과. 운동 끝나고 발만 씻었어요. 따다당. 맨발로 운동해가지고. 마사지 받기 전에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필리피노 마켓 바로 앞에라서 애플 망고 하나 먹고 갈게요. 너무 너무 빨리 왔나봐. 하지만 지금밖에 시간이 없다고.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된다고. 여기가 맞아? 여기가 망고 같은데? 냄새나. 어, 너무 냄새 엄청 왜 토할 것 같아. 왜, 왜. 망고 없고요. 저, 저기가 망고랑 그거였는데, 어, 여기 있다간 죽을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마사지 받으러 갑시다. 마사지 가자. 내일 예쁘죠? 길 잘 건너왔고요. 외국인들이 못 건너고 있어서 아, 중기다 했어. 했어.
오!
마사지 하러 가. Thank you. 내가 잘 올려줄게.
Bye.
안녕.
Bye.
안녕.
사랑해.
<laughs> 승기 또 만나가지고 인사했고요. 어우, 싸우고 있어요. 어, 싸우지 마. 스벅 가려고 했는데 한국인들 많을까 봐서 내일 받은 거거든요. 여기가 석양이 질 예정이고요. 저는 헬로마켓 옆에 있는데, 어, 여기도 루나가 있네. 어제 내가 본 데가 맞나? 여기가 맞나? 모르겠다. 베트남 커피가 있어요. 아, 이제 좀 따뜻따뜻. 이렇게 나, 나 어디다? 어, I see review.
Yeah, very good.
제리 recommend. 어, 그, 그. 제리가 여기 잘한다 해가지고.
Yeah.
와우, 감사합니다.
Request Jerry. Mana Jerry?
제리?
Ah, yeah.
아, 나 이 sunset 때문에 발 먼저 하고.
Yeah, yeah. Yeah, 괜찮아요.
어, 오케이.
Yeah.
네, 회의할까요?
Yeah.
거기 한국인 사장님 sunset massaging shop은 통장이어가지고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제리 분이 마사지 엄청 잘한다 해가지고 한번 받아볼게요. 와, 따뜻. 좋아요. 아, thank you. Terima kasih. Sunset 마사지는 코타 선셋 마사지 메리어트 옆에 있는 가게, 거기가 최고예요. View가. 여기는 건물에 가려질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나 벌써 세게 보통 물어봐 주셨거든요. 오, 포스가 다릅니다. 일단 한번 받아보고 값을 결정할게요. 지금 다리가 뭉쳐있어가지고 보통
보통.
오, 오, 남자 좀 약하게.
여기 보통.
<laughs> 아, 힘이 엄청 좋습니다. 압이 장난이 아니고요. 저 마사지 세게 받는 편인데 와, 보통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지금 샤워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아까 모스크에서 제가 무슨 일을 벌인 건지, 그때 화장품이 있었다면 지금 메이크업을 수정할 수 있었거나 비가 온다 해도 아무런 걱정이 없었는데 지금 걱정 가득한 마음으로 일단 필리피노 마켓으로 가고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볼게요. 가방이 가벼워지긴 했는데 필요한 것들을 다 주고 와가지고 큰일 났네.
지금 개페인이거든요. 몰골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일 마사지 받아가지고 머리가 다 떡졌어요. 밤비가 또 으슬으슬 추워요. 에어컨 바람만 쐬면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그러고 보니 아까 약도 줘가지고, 아, 나 진짜 홀려가지고 신나가지고 그냥 다 나눔했어요. 말려주는 사람이 없잖아, 주변에. 야, 너 지금 아프잖아. 약은 아니지. 라고 해주는 사람이 없고, 야, 너 나중에 샤워 못하면 화장 고칠 거 필요 없어? 해줄 사람이 없고, 야, 나중에 비 오면 어쩌려고 그래. 어? 다 잘 쓰고 공항에서 버려야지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제 맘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기서 바로 가면 되는데 여기로 넘어온 이유는 저기가 다 마사지 거리인데 마사지 지금 받고 나왔잖아요. 근데도 마사지 삐끼 하시는 분들이 계속 그 종이를 주니까 불편해서 여기 건너서 도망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받아가지고 오늘 airport 간다고 해도 다시 오면 할인해주겠다고 팔십오 써있는 거 육십육인가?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한 시간에 육십육 링깃인가 그렇게 깎아준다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한 시간 반에 육십 링깃에 받고 왔거든요. 그리고 완전 손맛 끝내줘가지고 팁을 또 십 링깃 드리고 나왔는데, 아유, 일단 여기 클럽거리 한번 구경하고요. 눈팅 눈팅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볼게요. 두리안 먹고 싶긴 한데. 여러분, 아까 제가 일찍 와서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 안 하나 봐요. 오, 오늘 안 하나 보네. 지금은 시타딘 호텔이고요. 지금 그랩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저녁 먹고 짐 찾고 공항 갈게요. 안녕. 붕붕이 왔습니다. 저녁 식사하러 갈게요. 시타딘이요.
Hello.
어, 뒤태게. 짐이 이빠이네. 이거 어떻게 열어?
Hello.
어, 여기. <laughs> 와우. 아, thank you. 아이고. 차 문도 못 엽니다. 네, 떠날게요. 이 필리피노 마켓이 문 닫아가지고 두리안은 끝까지 못 먹었네요. 이번 여행 시작 때부터 두리안 두리안 거렸는데 냄새도, 아, 냄새 몇 번 맡았고, 냄새 많이 맡았지. 못 먹었어요. 여기 근처 두리안 마켓인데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시간이 좀 타이트해가지고 얼른 저녁 먹고 공항 가볼게요. 안녕.
아, 마사지만 받고 나면 몸이 너무 아프고 에어컨 바람 쐬면 너무 으슬으슬해가지고 지금 테라스 꺼놨는데 테라스 앉았고요. 치킨 커리 나시르막 먹고 싶었는데 sold out. 그래서 mushroom 크로아상 그때 존맛으로 먹었던 거 시켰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시켰습니다. 아, 몸이 너무 으슬으슬해. 눕고 싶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존맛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아, 나이프 어느 쪽이지? 아, 지금 또 정신없어서 멘탈이 없어요. 지금 체할 수도 있어가지고 마사지 받고 나서 지금 장기가 다 틀린 느낌이거든요. 꼭꼭 씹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Can I take a 크로아상 egg? 저는 원래 몸 힘들면 체할까봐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먹으니까 좀 힘이 나는 느낌? 힘들 땐 먹어야 되는 건가? 아, 너무 힘들어요. 맛있게 먹은 것들 다 두 번씩 먹어가지고 다 질리고 가거든요. 스파도 거의 미련이 없이 완전 다 하고 가요. 다음엔 말레이시아 오면 물론 코타키나발루도 좋지만 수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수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쌍둥이 빌딩 보고 싶어서. 약은 주지 말걸. 내가 먹을걸. 여기 맛은 있는데 늦게 나와가지고 시간 없을 땐 오지 마세요. 넉넉할 때, 여유로울 때 와서 드세요. 아, 정말 맛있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음식이 늦게 나와요. 정들었던 코타키나발루 올드타운을 떠납니다. 이건 기내, 이거는 수화물 맡길 거고요. 이건 보조 가방. 어, 옷 갈아입을 거 넣었거든요. 아, 샤워 시설 있는 라운지가 있는 나라가 좋은데 라오스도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도 없습니다. 이런 거 보면 베트남이 짱이긴 한데. 공항 도착했고요. 짐 때문에 걱정돼서 세 시간 전에 미리 왔어요.
집에 왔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아, 힘들어. 지금 제 물건 이런 상태예요. 갈 때 입었던 옷 그대로. 아, 짐이 너무 많아. 이렇게 여행 가서 짐 가지고 다니는 건 정말 촌스러운 일이라고요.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너무 힘들어. 여튼 저의 말레이시아 팔 박 십 일 여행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네, 도착했고요. 아, 씻고 바로 잠잘 거예요. 라면 먹고 싶다. 그럼 안녕.
좋은 공간으로의 침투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거 부지런하지 않으면.